샬롬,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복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고 한 주간이 지나고 벌써 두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어, 일월 세 번째 주에 첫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오십이 주를 꽉 채워서 이제 일 년이 되었는데 시간 참 빨리 가죠? 네, 어느덧 일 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새해를 맞아 소망하고 기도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 이루어지기를, 어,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마을 방송이 있었어요. 전화를 통해서 마을 방송이 오는데, 어, 저기 관정에 있는 모터가 좀 고장이 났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 급수가 제대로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 물을 오늘부터 수리를 할 텐데, 어, 물을 좀 아껴 써주면 좋겠다. 이렇게, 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물이 잘 나왔는데, 어, 뭐 저녁 일곱 시쯤, 여섯 시 반쯤인가 수도를 열었더니 막 공기하고 물 반 막 이렇게 하고 콕콕콕콕 하면서 이게 물이 제대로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이러다가 설거지도 제대로 못하겠다 싶어갖고 제 아내하고 밖에 나가서 저녁을 먹자. <laughs> 그래서 외식을 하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밤 열한 시까지인가 열한 시 반까지인가도 제가 잠자기 전까지만 해도 물이 계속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저녁 여덟 시 반쯤인가 아홉 시쯤인가 유관사님한테 전화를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식사는 어, 이게 물 때문에 설거지, 뭐 식사 준비하는 것도 그렇지만 설거지하는 것 때문에 식사를 못 할 것 같다. 오늘 그래서 식사를 못 합니다. <laughs> 어, 식사를 못 하는데, 어, 식사를 못 하시는 대신 말씀으로 은혜를 많이 받고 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음, 물 얘기가 나와서 제가 그 예전에 제가 어렸을 적에 그 시-, 목욕하는 것들이 기억이 났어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적이니까 사오십 년 전이잖아요. 그때는 이제 요즘처럼 수도꼭지 틀면 뜨거운 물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목욕을 한번 하려고 그러면 엄청 번거로웠어요.
이, 예를 들어서 부엌에다가 큰 물통을 갖다 놓고 물을 끓여서 <laughs> 거기다가 부어갖고 찬물하고 섞어서 온도 맞춰갖고 뭐 이렇게 해갖고 목욕을 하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설이나 설을 앞두고 있잖아요. 지금 설이나 추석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 있으면 목욕탕에 가갖고 어, 때를 좀 많이 불려갖고 어, 저희 아버님한테 살갗이 빨개지도록 벗겨지는 어, 그렇게 목욕을 했습니다. 요즘처럼 목욕탕이 뭐 다양하지도 않잖아요. 우리 찜질방 같은 데 가면 뭐 거기에서 쉬기도 하고 음료수도 사 먹기도 하고 밥도 사 먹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그, 그 당시에는 지금 여기 어디지? 지난번 우리 권사님들이랑 제가 온천에 갔었는데, 그죠? 두 번인가 갔었는데, 온천이랑 좀 비슷했던 탕 하나에 샤워기 몇 개 달려 있었던 그런 목욕탕. 참, 어, 그때 생각해 보면, 아, 씻는다는 게 참 이렇게 편한 세상이 됐구나라고 새삼 느끼게 돼요. 어, 대, 그러면 대중목욕탕이 언제 생겼는지 여러분 아세요? 대중목욕탕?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 시대에 대중목욕탕이 생겨난 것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로마 시대 때는 왜 대, 대중목욕탕이 이렇게 발전됐을까? 그거는 로마인들이 지중해 지역을 점령하고 이렇게 자기네들이 영토가 확장되면서 야만인과 자신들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그 면도를 하거든요. 유대인들은 면도를 안 해요. 수염을 이렇게 기르잖아요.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면도를 하는 건 야만인과 자신들을 구별하기 위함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 우리는 문명이냐, 그래서 지저분하게 다닐 수가 없어, 깔끔하게 다녀야 돼, 이런 것처럼 로마인들은 내가 목욕을 하고 씻고 하는 것이 야만인들은 씻지 않는다, 이것과 구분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이렇게 우리가 목욕이라고 하는 거, 씻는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더러움을 털어낸다. 뭐 몸에 묻었던 때를 털어낸다. 여러분, 우리가 농산물을 먹을 때 그냥 먹지 않죠. 예전 같았으면 그냥 소, 옷소매다 이렇게 문대서 사과 따갖고 뭐 이렇게 먹었을 텐데, 저도 어렸을 적에 저희 시골에 가면 과수원도 있고 뭐 이래갖고 사과 과수원하고 뭐 복숭아 과수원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갖고 여름에 가면 풋사과 이렇게 손에다 문질러 갖고 먹기도 하고, 겨울에는 사과 말랭이라고 했어요. 딱 과 떨어진 거 이렇게 해갖고 그걸 사과를 다 쪼개갖고 이렇게 말려놨다가 겨울에 간식으로 먹거든요. 그렇게 먹었었는데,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문대서 못 먹어요. 왜 못 먹죠? 농약을 많이 쳐서 이렇게 못 먹어요. 그러면 그런데 이 농약을 우리가 그냥 먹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죠? 씻어 먹어요. 그런데 이 농약도요, 농약 묻은 사과나 딸기나 뭐 이런 것들도 물에 이십, 삼십 분 담궈 놨다가 흐르는 물에 이렇게 살살살살 씻으면 농약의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제거가 된다고 해요. 굳이 세제를 쓰지 않아도 어, 그렇게 된다는데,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뜨거운 물에 이십, 삼십 분 몸을 불렸다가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으면 때하고 병균하고 이게 다 씻어져 나간대요. 그러니까 굳이 비누를 많이 안 쓰셔도 몸을 불렸다 씻으실 때는 그 굳이 세제를 안 써도 된다. 우리가 뭐 환경오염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세제를 많이 쓰지 않는, 어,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 우리가 같이 교독했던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 먼저 앞부분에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죠. 세례 요한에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라고 묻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모습으로, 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건너뛰었잖아요. 건너뛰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뭐냐면 세례 요한이 헤롯 왕에게 의해서 감옥에 갇혔다라고 하는 얘기가, 어, 빠진 부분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나타내지는 않고 있는데, 세례 요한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죠. 어떤 사람이에요? 요한이 하도 많아서, 요한이라는 이름이 하도 많아서 그 앞에 세례자를 붙여준 이유는 그 세례를 준 요한을 특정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라고 불리기, 부른 거예요. 이름 자체가 세례 요한이 아니라, 아시죠? 그건 다. 자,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세례 요한의 삶을 봐봐요. 낙타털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어디에서 살아요? 광야에서 살아요. 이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뭐랄까요? 좀 현대 문명에 미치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우리 뭐 저기 티비 텔레비전에서 그 뭐 이렇게 시골에 산 속에다가 움막 져놓고 혼자 사는 사람들 방송 나오는 거 있죠? 그런 것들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살까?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산 속에서만 사는 건 아니에요. 거기 보면 문명권은 다 갖다가 사용하기는 하더라고요. 식용유도 사다 져 있고 프라이팬 같은 것도 사다 져 있고 뭐 그러다 보면 뭐 그냥 혼자 외롭게 사는 거 외에는 크게 뭐 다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 그 다음에 낙타털 옷을 입었다. 당시에 사람들은 천으로 된 옷을 입었잖아요. 가죽 옷이 아니라 천으로. 구별된 삶. 어떻게 보면 문명인이 아닌 야만인과 같은 삶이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상을 초월한 사람으로 비춰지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이 모습은 어, 다른, 그러니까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삶, 그 당시의 삶으로 본다면 혁명을 로마로부터 독립을 준비하는 삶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당신이 그분이십니까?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을 때 세례 요한은 내가 아니다. 나는 그분이 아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조차도 풀 수, 푸는 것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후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세례 요한에게 뭘 받으시죠? 세례를 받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아요? 사도행전에서 보게 되면, 오늘 평행본문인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빌립으로, 빌립으로 인해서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이 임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 그런데 제 사도들이 와갖고 안수를 하니까 성령이 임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저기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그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불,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빌립이 세례를 준 거는 잘못된 건가? 성령이 임하시지 않는가? 그런데 사도들이 와갖고 안수하니까 성령이 임하셨어 라고 할 때, 여러분 그러면 성령님은 안수해야 오십니까? 사람이 안수해야 성령님이 오시나요? 왜 빌립이 세례를 줬을 땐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사모하지 않아서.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또 반면에 빌립은 세례를 줄 위치가 아니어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민감하지 않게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례를 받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지만 당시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빌립이 세례를 줬을 때 성령께서 임하시지 않고 사도들이 와서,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세례를 받은 것이 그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듣고 베드로, 베드로와 요한을 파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성령은 임재하지 않으셨어요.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기에서 이걸 이제 어떤 권위적인 분들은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빌립이 세례 줄 자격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이건 역사적인 상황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사마리아가 어떤 땅인가? 사마리아가 어떤 땅이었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거, 지나갔어요? 안 지나갔어요? 안 지나가고 돌아갔어요. 사마리아 땅 밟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예루살렘 사마리아에서 수가성에서 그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수가성에서 한 여인과 예수님께의 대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한 여인에게 야, 물 좀 줘 그랬더니 아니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왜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해? 라고 하는 장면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 속에서 서로 뭐가 있어요? 불신이 있어요. 불신이. 그리고 자기네들은 예배 드리는 곳이 이곳이라는데 당신들은 예, 예배 드리는 곳이 예루살렘이라고만 합니다. 예배 드리는 장소, 하나님께 제사하는 장소 자체도 구별되어 있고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왜 빌립이 세례를 줬을 땐 성령께서 임하지 않으셨을까? 그것은 특수한 상황, 어, 그 사도들의 권위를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기 위한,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사도들의 권위를 인정해주기 위한 특별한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해받게 하고, 그 다음에 빌립을 그 사람들이 우선으로 생각하지 않게 사도들을 통해서 안수했을 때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 바로 사도들의 권위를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인정하게 만드는 특별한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을 다시 갖고 와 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누가복음의 말씀으로 다시 갖고 와봐요. 그러면 여러분, 세례를, 세례 요한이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 푸는 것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럼 누가 누구에게 세례를 받아야 돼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돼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아야 돼요? 누구, 누가 누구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장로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권위가 더 높잖아요. 권위가 있는 사람이 세례를 주는 거죠. 먼저 믿은 사람이 나중 믿은 사람에게 세례를 주는 거지. 나중 믿은 사람이 먼저 믿고 예수님을 알고 잘 믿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이 당연히 사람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바뀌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좀 이상하고, 아, 이게 뭔가 잘못돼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누가 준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에 대한 권위를 누구가 줬느냐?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말씀을 전하니까 제사장들이 말씀을 전하고 거기에 있는 장사꾼들을 막 이렇게 내쫓고 하니까 제사장들이 와갖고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행하냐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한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세례 요한은 누구의 권위로 세례를 줬냐? 말씀을 전했냐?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생각해 보니까 하늘로부터다라고 하면 자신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지 않은 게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권위를 무시하는 것 같고, 사람에게로부터라고 하면 또 그 사람, 예수, 세례 요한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따르던 그 사람들에게 또 밉보일 것 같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요즘 정치꾼들이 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기억이 안 난다. 잘 모르겠다. 하는 것처럼 제 제사장도 잘 대답하지 않겠다 이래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이유는 딱 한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걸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인정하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제게 세, 세례를 안 받으신 분들이 제가 세례를 하는 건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목사라는 직분을 받았다. 그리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줄 수 있는 그 직분을 위임받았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인정하니까 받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나이도 어린데 제가 물론 저보다 어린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저보다 나이도 많으신 저희 권사님들 뭐 이런 분들이 저한테 안수기도 받는 이유는 뭐예요? 제 권위를 인정하니까 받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이유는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본인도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거잖아요. 보냄을 받은 거예요. 이 땅에 보냄을 받았고, 근데 죄는 없으시잖아요. 죄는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이 주는 죄 씻음의 세례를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본인이 보내심을 받았듯이 세례 요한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고 인정해주고 본인 예수님께서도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그 권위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오늘 우리가 초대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사도들이요, 오순절에 성령 강림의 사건이 있기 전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교회로부터 그렇게 존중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뭐 어부들이 특별한 능력이 있는 어부들도 아니었고, 세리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는 세리도 아니었습니다. 혁명당원이 특별한 능력이 있는 혁명당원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자 자기들도 잡혀갈까 봐 숨어있던 그런 존재들에 불과했어요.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 기억하지 못하던 사람들, 권위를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언제 권위를 인정받았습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셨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권위는 사도들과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가 아니면 세상에서 누가 알아줍니까? 여러분, 저보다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희 목사라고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세상에 나가보세요. 저보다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지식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지정했다. 내가 너를 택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이 자리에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만 특별한 권위를 갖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구든지 뭐 어떤 한 사람만 특별한 권위를 갖는 게 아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설 수 있는 건 저도 여러분들처럼 선택을 받았지만 특별한 직무, 그러니까 성경을 공부하고 신학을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 안에서 바로 서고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는 책무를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직무를 또 잘 감당하는 분들이잖아요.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오히려 저보다 여러분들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게 훨씬 더 어려워요. 저는 대부분 믿는 사람들만 만나지. 믿는 사람들하고만 살아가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삶 속에서 믿음의 본을 보여야 되고 타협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고, 여러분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사는 게 힘든 것 같죠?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면에선 세상과 단절하고 살기 때문에 오히려 신앙적인 면에선 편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큰 믿음을, 저보다도 더 큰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그 믿음을 지켜가려고 얼마나 몸부림칩니까? 갈등합니까? 고민합니까? 삶의 문제를 이겨내기 위해서 얼마나 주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고 택해 주셨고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세상에서 승리하며 사는 믿음을 지켜나가는 귀한 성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